아, 그 비가 부산에 내린 비 말고 할매 눈 속에 내린 그 눈물 말하는 거 맞죠?
마음의 비야.
밀파, 밀파,
어디로
어디로 가?
밀파? 지금이면 밀파 가능성 있다.
갈 수, 어, 가도.
아니야, 밀타, 밀타로 가가지고 아마 밀타 파온 애들 갈
별로 사람 안 갈 것 같아.
강북으로 갈까, 그냥?
가자.
그래?
지금 가야 돼.
어, 가자. 일로 가자.
잠깐만, 차 먹고. <coughs> 아이고.
난,
아니야, 차를 여기서 구하자. 여기서 구하자, 차를.
그만 말해! 숨을 아껴! 죽는단 말이야!
음, 할매 또 중이병 설정 노름 잘 바꾸고요.
크극.
차 없, 차 없으면 수중도시 털자.
솔직히. 그래.
네 명에서 수중도시 에반데.
아야, 근데 수중도시 쪽으로 간다, 애들이.
내 왼손에는 흑염소가 숨겨져 있지.
넘어가야 돼, 우리.
야, 차고집으로 가.
흑염소야.
야, 네, 야, 네 명 차고집으로 붙어, 네 명이. 이러면 차고집 아예 못 오게 해야 돼.
내가
수중도시로 애들 줘. 어, 수중도시 애들 줘.
흑염소 나도 좋아해.
차고집, 어, 차고집으로 다 붙어. 수중도시에서 주고.
로족 차고에 오토바이가 있네.
간다, 간다. 차고 집에 간다. 차고 집에 세 명, 네 명.
야, 차고, 야, 차 있는 대로 붙어야 되는데.
망했다, 이거.
으아!
할매 차 있어?
아니, 안 보여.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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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
지금 사람 다 들어갔어. 한 명은 뭉치고 있고. 태기가 좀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벽 넘어, 벽 넘어 있다, 할매.
차 온다.
아! 오케이.
차 지나가네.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도로에 살아, 도로에 뛴다, 도로에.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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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빼자, 빼자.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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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얘네 총 있네.
나무, 나무 뒤 있다, 나무 뒤 있다. 나무, 에, 저기.
나무 뒤 있는데.
다시야 있는데.
나무 어디야?
다시, 다시야. 다시야 쏴, 다시야 쏴.
다시 뺏겼다, 다시 뺏겼다.
다시야 쏴, 다시야 쏴, 다시야 쏴. 다시야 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수중도시 가자. 어쩔 수 없다. 아, 저 수중도시 사람 지금 파밍하고 있다.
아, 차 하나 더 파밍하고 있을 거야.
수중도시 차 타고 간 거 같은데.
수중도시에 어, 한 스쿼드 내렸어.
어, 그냥 가자. 수중도시 가자.
아니, 나 문 열려있는
수중도시 한
싸우러 가나?
것 같아. 문.
스쿼드 내렸어. 내가 봤어.
아니, 내 문 안 열려있네.
아니야, 수중도시로 들어가도.
걔네들이, 걔네들이 지금 우리 쪽에 붙어서 차 뺏은 거 아니야?
어, 맞아.
지는 애들이? 아, 이 진짜 별거 없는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사람 참 괜찮아. 여기.
아, 네 명이서 털기는 별거 없지, 솔직히.
아니, 그냥 풀 파밍 할 생각하지 말고 적당히 쓸 총만 하나씩 챙겨.
아니, 법정스님 책 읽어줘. 법정스님 책. 무소유.
응. 넌 무소유 아니잖아, 근데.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뭐임?
야, 사람 있다고 생각하고 잡아.
Anosi는, Anosi는 풀소유잖아, 풀소유.
얘 무기 하나도 없어.
야, 뭉쳐라.
아, 개수치스럽다.
아, 소리.
할매한테 죽었어.
아, 니들이구나.
뭉쳐, 뭉쳐. 니들 다 뭉쳐.
뭐야 이거. 이 새끼 뭐 총도 안 들고 있어 이 새끼.
팀원이 죽어서 허무하게 있는 거 아니야?
아, 맞아. <laughs> 근데 왜 아무것도 못 먹었지? 그치?
아무것도 없었어, 템이.
어.
어, 시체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나, 나한테 죽으러 왔는데? 그냥 죽으러 왔어.
그럴 수도 있어. 할매가 너무 불쌍해서 킬이라도 하나 주고 싶었나 보지.
<laughs>
그러니까 게임 접지 말라고 운영자인 거야 이거.
어.
야,
아,
지랄 신나이대.
할매 케이디에프 보고 너무 슬퍼가지고 지금.
죽지 마세요 용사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맛있는 건가? 아니,
애들 있다고 생각해. 일단은.
맛있는 거다. <laughs> 아, 이걸 놔두고 가네.
뭘요?
아이고 씨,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삼렙 가방.
아씨 일로 와봐. 아씨 일로 와!
삼렙 가방. 그런 거 없어.
삼각가방 벗어.
그런 건 없다. 하이.
아이고. 하이 한 십 점에서 할매는 노예야.
<laughs> 네가 말파이트의 노예인 것처럼.
<laughs>
<laughs>
아, 말파이트는 강력했으니까 노예 할만했어.
좋아, 좋아.
맞아, 그 정신이야. 강자에게는 비굴하게.
<laughs>
도시 하드 캐리 방금 완벽했어. 와.
열로. 포지셔닝 좋았다.
아니, 내가 씨, 노시한테 안 붙어서 그렇게 된 거지.
어,
야, 첫 판에 나랑,
노시한테.
아니지. 어.
여기 카우팔 쓸래?
첫 판에 나랑 비슷했어.
<clears throat> 카우팔 쓸래?
어? 아니? 아, 쓸까?
나 카고팔 쓸게.
일단 여기 마크.
나 쓰고 싶어.
줘, 줘, 줘.
초록 마크.
주워놔줘, 주워놔줘.
세 개, 세 개.
어. 나가 에이케이나 이런 거 줄게.
<clears throat> 나 샷건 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진짜 다, 다 좋은데 못
샷건 버려.
Anosi 죽는다.
들어가. 안 보여.
야, 이거 저거 있다. 레드 존이다. 건물 안에 숨어 있어. 좀 이따가.
Anosi 젊은 나이에 가슴이 너무 아파. 파쿠.
빨강이 좋겠군.
혹시 조끼 있으면 좀 말해줘.
떨어진다. 십 초 뒤에.
이게로, 이게로, 하얗게 이게로, 이게로.
잠깐, 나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숨어. <clears throat> 창문 같은 데 붙어있지 말고.
됐다, 난 똑똑하니까
쥐새끼처럼 숨어라.
떨어졌다.
여기로 가면.
떨어진다. 떨어진다.
엄마 무서워.
신나, 신나.
힘나 힘나.
할매, 할매. 연막탄 안 주운 할매 누구냐 진짜. 황해라 진짜 할매.
그건 아닐걸?
어딘가에 할매를 욕보이지 않았나요? 환상합시다.
됐다. 나도 파밍.
파킨.
근데 더 이상 털 데가 없다.
털만큼 털었다.
나 아직 조끼도 없어.
수정고 없어?
일단 태계이 뒤로 와. 총 주고 갈게.
어. 오케이. 너 에이케이 가져갈래?
아니 됐어. 나 스카 들고 있어.
개 좋은 거 들고 있네.
그럼, 그러면 내가 오 탄 줄게. 오 탄 줄게.
오, thank you.
야, 근데 똑바로 턴 거 많아?
왜?
몰라.
똑바로 안 턴 거 같은데?
몰라 몰라.
야, 수정고신 다 털이 힘들어. 거기 물 들어오면은 씨발 안 보여.
난 그냥
아주 족같은 곳이야.
이제 건물
어디로 갈까?
여기 엠십,
아까 로족에 떨어졌나?
옥상이랑, 어, 야, 떨어졌어.
그래.
엠십육도 있는데?
엠씨도 그냥 그냥 안 먹은 게 아닐까?
로족을 밀고 갈 건지 아니면 우리가 빨리 여기 위로 올라, 노란핑 쪽으로 올라가던가.
탄이랑 다 멀쩡하게 했으니까 그렇지.
난 아직 조끼도 없어.
수직 손잡이 필요한 사람.
저요.
오케이.
수직 칼매 필요한 사람.
야, 저기 그냥 로족 밀러 갈래?
그래도 될 거 같아. 사실 잃을 게 없어.
어, 그래야 돼. 어, 템이 없어. 어.
잃을 게 없어.
아, 무배, 나 배율이 없는데.
좆됐다, 치크 패드.
배율 없네. 무배율도.
나도 없어.
어? 나 그거 버렸는데.
나 도트 하나 있어.
오케이. 가자, 그럼. 로조크 밀러 가자. 다 털었다.
그랭.
이렇게 해서.
아까 차 타러 가는 새끼들 좀 잡았어야 되는데.
가자. 탄이 없긴 한데 이게 최선이다.
가자. 머나먼 세계로.
할매 사, 오탄 좀 있어?
아니? 그건 진작 말했어야지.
사, 오탄 필요한데.
일찍 말했으면 죽었을 텐데.
승지 대탄은?
없어.
수직 손잡이는?
심지어 보정기는 있는데.
일로 와.
어.
다 일로 와.
아, 손잡이 있어.
로족, 로조크 밀러 가자.
수직 손잡이 있어?
이
로시 배율 줘. 또.
수직 손잡이 두 개라고. 앵글도 하나 있고.
빨리 줘. 빨리 줘.
야, 모이고 가자. 모이고 가자.
앵글은 나 많아.
우리끼리 가지 말고 모이고 가자.
아, 일단 문은 열려있다.
어, 가자. 그러면 쟤들 끝으로 막 가고 있을 테니까 우리가 뒤를 잡자. 오른쪽 건너편에서 적 쏠 거니까 왼쪽으로 살짝 돌아가지고.
구탄 필요한 사람?
없어. 일단 가서 싸우자.
할매 빨리 와, 빨리.
야, 오른쪽 건너편에 있다. 백오 방향.
백오.
어, 여기, 여기에 노란핑이 봤어.
그래. 수직 손잡이, 수직 손잡이.
아, 손잡이만 있으면 됨? 보정기 필요 없음?
어, 손잡이만 있으면 돼.
앵, 아, 앵글은 아니구나.
톰슨에 어떻게 그걸 달아? 톰슨은 소음기밖에 못 달아.
아저씨 빨리 와요.
가고 있어.
저 오른쪽에 나오는 새끼를 잡아야 되나, 먼저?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옥상에 하나 있어. 저기 아파트, 저기 옥상에 뛰어내렸고.
뭐 싸우는 소리가.
아니, 저 학교. 저기 언덕 애들 있다, 언덕에. 백십오 방향, 언덕에. 백십오 언덕에 지금 서 있는 거 보이지?
아, 확인, 확인. 아, 싸운다, 싸운다. 맞았어, 지금.
아, 보인다, 보인다.
어, 확인 확인.
근데 배율도 없어.
난 일 렙 조끼라도 있나 좀.
야, 우리가 뒤를 치자. 야, 뒤를, 뒤를 치자.
음. 그쪽으로 들어가게? 나 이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손잡이 필요하다며.
팔십오 방향도 있고, 일로, 일로 가자.
Anosi 혼자 너무 떨어졌어.
손잡이 갖고 가. 역시 손잡이 갖고 가.
난 손잡이가 문제가 아니라 조끼가 없어, 조끼가.
됐어, 됐어.
알았어.
아니, 아까 일 렙 조끼 있더만.
어디?
아니, 너무 멀어, 이제. 가기.
야, 애들 구해준다.
살린다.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오케이, 잡는, 잡는 거 막았고.
어.
오케이, 조끼 먹었다.
어, 킬.
나무 뒤에 숨었어, 나무 뒤에.
아까 거기? 백삼십 방향에?
어, 저기.
어, 아까 있던데. 노란 핑 있는데.
아, 보인다, 보인다. 어, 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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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네.
어디로 뛰어?
여기도 있어.
어디로 뛰어?
파란 핑 있어.
이러고 올랐다, 위에. 저, 물탱크 있는데.
위로 올라갔어, 아예?
물탱크 있는데.
올라가고 있어.
오케이.
아, 이거는 반대쪽 같은데?
어, 반대쪽에서 쏜다. 저기 십 방향이지.
어, Anosi가 잘 봐줄 거야. 어, Anosi가 봐줄 거야, 그거. 우린 그냥 앞에 가서 쟤네를 닦으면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탱크에 있다, 물탱크에.
아, 오케이, 확인.
물탱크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아래쪽에도 또 있다.
아, 아, 잠 언덕, 언덕에도 있다, 언덕.
싸우네.
아, 씨발.
아이고.
이 방향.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무리야. 무리야, 난 포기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연막 있어, 연막.
포기해, 멍청아. 바로 옆에 있어.
태계이 바로 위에.
알아.
시체 파밍한다, 얘. 죽여버려.
할매의 복수는 내가 했고.
아닌데? 내 시체 먹고 있는데?
아니야? 아, 딴 애구나.
내, 내 시체에 있어.
아씨, 위치 들켰는데, 이러면.
노시 있는, 노시 있는 데도 저기 있나 봐, 지금.
아, 옆에 차고집에 있었어, 씨발. 다 올라간 줄 알았는데.
노시 그쪽에 저기 있지.
안 보여.
아, 있어, 없어. 그것만 확실해.
오케이, 기절.
오.
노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확실히만 말해.
물탱크로 넘어간 건 봤는데 다른 건 모르겠어.
물탱크 우리가 본 두 명은 내가 잡았어.
흘려.
올클?
사망.
클리어야?
어, 사망이야, 일단.
뒤에만 조심하면 되겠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그러면.
근데 얘네 싸우고 있었잖아.
잡아자, 걔들을.
아, 그런 거야?
어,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새끼들 실력이 없는 새끼들이었구만.
지용.
역시 너, 아, 근데 너가 할매가 준 게 좀 크다.
아, 씨, 고추 뿌려졌잖아 이러면.
딱히 털 게 없네.
남자는 고추지.
할매 잘못이 크다 이거.
남자는 고추가 커야 해. 알겠어?
개소리 오졌죠?
바로 그거지.
여자가 그런 말을 하니까 설득력이 있네.
아씨, 화면 내려갔다.
진짜 다 파밍하고 있어.
어, 나 파밍하고 있어.
다 아까 백이십, 오탄 백이십팔짜리 남은 거 있어.
나도 시체 좀 먹고 싶다.
그 노시 있는데.
나 있는데?
음, 음,
근처에 있을걸?
음, 음, 음.
와, 이렇게 탄 존나 많다. 스카도 있고.
도트 필요한 사람 있어?
노트는 필요 없어.
일단
오케이. 아씨, 다 헤드 터트렸다 내가. 삼 킬을 했지만 상처뿐인 승리였다.
스카 먹고 싶은데, 씨. 칠사이 너무 많다.
여기 엠포 있어. 엠포 쓸래?
엠포?
어.
쓸까? 엠포 쓸래.
엠포 일로 와서 가져가. 내가 그거 줄게, 개머리판.
오케이.
여기 개머리판 뿌려놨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배율 좀 있나?
시체도 있네.
겁나 많은.
배율은 없어 얘들.
혹시 구상은?
구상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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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상
부상도 없어.
똑같네 구상.
없어. 맞아, 얘들 구상 없어. 하나밖에 없어.
치크 패드랑 들고 있는데 아 일단 버리고 나 붕대를 먹어야겠다. 하프 그립도 버려. 아, 딴 시체에 있을라나?
어딨어?
뭐 어차피 뭐 자기장 여유로우니까
어떤 거?
개머리판.
개머리판 위에 있어. 맨 시체 위에 있잖아.
뭐 개머리판 내가 줄까?
개머리판 여기 있어. 일로 와봐.
나한테 와.
시체 있다니까.
나한테 와.
아, 있다, 있다. 시야 있다, 시야 있다.
또 시체 어딨니? 아래 있네. 학교에서 싸운다.
그거 거기 잠깐만, 나 거, 오탄만 내가 먹을래.
여기 오탄 많다. 카구팔?
아 근데
어, 그거, 그거 없어.
나 카구팔 쓸까?
야, 학교 쪽에서 싸우거든?
혹시 배율 남는 분?
없어.
싸우기 좋아.
없어. 그건 없어.
배율은 희귀템인가?
그렇지.
아, 이거 학교 쪽 아니네. 저기다. 여기 차고집. 총소리는.
할매 또 시체 가봐야겠다.
할매 시체 아무것도 없음.
제 걔가 다 먹었어.
조끼도 없고
나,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개, 개쓰레기네.
나 죽인 애가 다 먹었어.
음,
뭐라고 이 새끼야? 빨리 무덤에 물어주고 와. 야 빨리 어, 내 군벌줄 챙기라고.
개쓰레기네.
동료애가 서 동료애가
쓰레기, 쓰레기에게 줄 그런 건 없다.
내 군벌줄을 빨리 챙겨라.
드링크 필요하신 분?
드링크는 나도 좀 있어.
나 있어.
가자.
두 개, 세 개 있어, 나.
가자, 가자. 야, 총소리 난 데가 싸워볼래?
나 쪼,
싸우자.
가자. 나 근데 조끼랑 없어가지고 맞으면 무조건 누워.
노란 핑이거든? 정확히.
아, 대용량 들어맞네. 가자.
예, 편안하게 경람왕들 죽일 수 있게.
야, 보고 오른쪽이 떨어진다.
보급 좀, 아, 먹는 게 아니라 저거는 보고 먹으러 오는 애를 잡아야지, 할매.
먹어야 해. 야, 전파 어떻게 이겼어?
저 근처에서 싸웠는데 애들이.
보급 어디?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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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저 왼쪽에 아니 정면에 숫자잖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저기 학교 있다.
뭐, 저, 저 뭐야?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에
야, 학교에서 싸운다.
저거,
학교에서 온다. 학교 온다. 얘들 못 봤어, 우리. 얘들 우리 못 봤어.
쏘는데?
왼쪽에도 있어.
아, 우리 쏜 거 아니야.
그냥
아, 보급 먹는 거 쏜 거야? 어, 이거 그거다. 아, 카우팔 우리야? 그 개집, 개집, 어, 나무 판자집.
건물 안에 들어갔다, 그거. 나무, 나무 있는데.
아직도 나무 판자집이지?
어.
오케이. 어, 뭐지? 수류탄?
왼쪽에는 괜찮냐?
미스.
오케이, 기절, 기절.
하나 더 있다.
벽, 벽! 태기 옆에 벽!
여기 어디?
어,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어,
내 앞에 있는 거?
어.
아이고, 이거 섬광인데?
야, 떨어졌다.
여기, 여기, 이쪽에, 파란 핑 쪽에 있어.
아, 차소리
정면 있었어, 정면. 정면 있네, 바로 앞에.
어디? 아, 지금 보고 있는데. 맞다. 오케이.
클리어.
어우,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애들 더 있을 건데.
조끼 살아있어. 육배 챙기고.
배율이다. 나 쓸게.
야, 정면에 차 지나가는 거 보이지 저기? 언덕에, 언덕에 S 방향 정면에.
어디?
다, 다 터져 있네, 씨발, 진짜.
엠포네, 나 엠포 쓸게.
아니, 벌써.
아, 오케이. 나 보인다.
야, 이쪽 붙는다? 붙었다? 봤지, 봤지, 봤지.
여기.
아, 맞다, 맞다. 아, 이제 나갔어.
나갔어? 오케이.
잠깐, 잠깐, 나 구탄 좀 챙기고.
어.
아니, 씨발, 구탄 없네. 가야겠다. 연막 버려야겠다.
얘 학교 쪽,
야, 그럼 보급은 누가 먹었냐? <laughs>
누군가 먹었겠지.
몰라. 가봐야 돼.
아니, 먹었어, 이거.
모르는 거야. 어딘가 시체에 보급템 있을 수도 있잖아, 시체.
모르는 거가 아니라 먹었어. 없어, 그런 거.
먹었어, 먹었어. 먹고 쳤어.
말했잖아, 할매. 이런 거
얘네랑 싸우던 시체는 어디 있을까?
어딘가?
걔 차 타고 탔어.
아씨, 배율 챙겨야 되는데.
구상이 필요한데 구상.
두 개 버리고.
여기 삼 배율 있어. 여기 삼 배율 있어.
오케이, 됐어. 아, 챙겼어, 육 배.
가자. 안전지대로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우리 왔던 대로 가면 된다. 여기로 가고 싶긴 한데. 여길 먹을래?
어디? 핑.
아, 공장?
공장.
그래.
아, 오케이. 공장으로 가자. 아씨, 조끼랑 뚜껑이랑 대, 다 애매하다, 이거.
아, 그래도 다 잡았다, 야.
한잔하고 있는 플레이어를 신고하려면 얼키를 누르세요.
왕자, 지.
어, 실력 없는 할매.
야, 왼쪽에 차 있는데?
뭐.
이거, 다시야. 내 앞에.
다시 어디?
원래 애들 타고 온 거 아니야? 리스폰인가, 이거?
리스폰 같은데, 이거?
영원히 스폰 같.
이거 원래 리스폰 되거든, 여기 차가.
갖다 박은 것 같은데? 갖다 박았네.
아, 차가 피가 달아있네.
차 챙겨서
여기를, 여기, 여기 차고집 먹어? 아니면 공장으로 가?
차고집 가자, 그러면.
공장, 아, 차고, 어, 맞아.
차 있잖아.
차고집이 더 나은 것 같아.
차 있으니까 차고집으로 가야지, 우리. 차고집에는 우리가 닦고 온 거니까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넘어와서.
차를 어디까지 가?
아, 파킹 해놓게?
어.
아, 알았어, 알았어. 파킹해, 파킹해.
일단 내리시오.
아씨, 여기 조끼 없는데 개서럽다.
나 솔직히 저기 다리 수문장 하고 싶긴 한데.
아, 너무 위험한 짓이야.
근데 안 올걸, 다리로.
어, 에반데.
뒤에 소, 총소리. 야, 차도 이렇게 대놓고 세우면 어떡하냐? 여러분, 우리 여기 있습니다. 다 알리는 끝.
저 윗집에 있다. N방향, N방향 윗집. 여기.
어,
뭐, 어디?
가야 되네. 가자.
가자. 다리 타고 가자. 차, 차, 차 타러 와. 빨리 가자. 차로 와, 차로 와.
차라리
어차피 저 삼 집엔 적 무조건 있을 거긴 한데,
아니면 여기 아래쪽 먹어도 돼.
어,
여기가 언덕 라인이어가지고.
일단 드링크부터 하나 빤다.
뒤에, 뒤에 적을 클리어해야 되거든, 그러려면.
아, 저 삼 집은 우리가 먹기 좀 그런데 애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아니면 아예 쫙 뒤로 들어가서 위에 올라가는 거 어때? 차도 있는데.
뭐야, 이 시체는.
고라니 당한 거지 뭐.
아, 힘이 없어.
다시 하잖아.
마치 웅저씨 마냥.
나는 팔팔하지 항상.
팔팔한 내 고추는 항상 그런.
어, 여기 우아지 있다.
응.
하나 더 갖고 와.
노시가 탈 거지?
어.
이 새끼. 아닌데 내가 탈 건데?
사벽을 세우자.
아, 이거 리스폰 차다. 개꿀.
야, 이 근처 자리 잡자. 여기 자리 괜찮거든?
어떻게.
앞에 보급!
야, 앞에 보, 어, 보급 있다.
씨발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웅저다.
따라가고 있어.
여기 자리 괜찮거든?
여기?
어,
차박 세울 거야?
어, 사벽 세워야 돼.
보급을 노리는 어리석은 인간들을 처치해버리는 건가.
아, 비켜줘, 비켜줄게.
보급 이쪽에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보급 노리지 마.
어, 안 보이는 거.
아니, 아니, 애들 있나
아니,
보급 애들을 잡아야.
보려고.
일단 나도 소음기라서 보고 보는 거 쫄 수는 있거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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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여?
엔더블유 삼백이십오 온다!
엔더블유 삼백이십오.
우리 봤어?
아니, 못 봤어.
차소리, 차소리.
차야, 뭐야?
차소리, 우리, 우리, 오른쪽.
차야 오른쪽인데? 칠십오.
어.
삼백이십오 안 보여, 나.
나도 안 보여.
일단 한 명 뛰고 있었어.
보급 쪽인 것 같은데, 그러면.
차 이쪽으로 온다?
아, 보급 먹으러 올 수도.
야, 야, 이거 뒤, 어.
하 조심해.
야, 조심해라. 차, 너, 뭐야, 총소리 났다.
아, 씨, 탱크.
엠사. 야, 내려가, 일로 와.
잠깐만, 바로.
우리, 우리, 야, 우리 원래 있던 데로 가.
서, 원래 서면
우리 원래 있던 데로 가.
이 새끼들 섰어.
어, 섰어. 너무 애매하게 서가지고.
아이씨, 그것도 바로.
위에를 먹어야 돼. 그래.
와, 우리 딱 중앙이야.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어, 양각 잡히지만 않으면 돼.
아, 이거 내가 여기서 움직이기가 애매한데.
뒤는 안 보여. 뒤에는 적은 안 보여. 그 차 뒤에 숨어 있어.
차 옆에 숨어 있어, 이쁘게. 나 이러면 옆에서 뛰어오는 애들 안 보이는데, 왼쪽에서.
왼쪽 뛰어오는 거 내가 먼저 체크하지.
오케이, 오케이.
뒤는 괜찮은 거 맞아?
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이거 스나이퍼 소음기. 팔십 방향. 야, 잠깐만.
바로 앞이네.
이 새끼들은 싸움.
이 나무.
야, 우리 저기 있다. 백육십 방향. 백육십 방향 뛰고 있다. 쟤, 쟤들 쏘는 거 같아.
아, 확인. 오, 맞췄다.
백육십 방향 안 보이는데.
어, 맞다. 와, 맞췄네. 저걸 맞추네.
와, 씨. 카우팔 그걸 맞춰? 개고수인데?
와, 그걸 또 죽이네.
악마 같은 새끼.
아, 여기 앞에 있다.
쏘지 마, 쏘지 마, 봐. 앞에 어디야? 우리 앞에 바로 코앞이야?
딱 육십, 내 기준 딱 육십오. 나무 뒤.
아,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어, 보인다. 우리 본 거 같은데? 안 보여.
갑자기 숨었어.
아, 저 앞에 차를 세웠네.
아씨, 노시가 뛴다 했던 애들은 어디 갔지?
그러니까.
아, 쟤네들은 저기 있나 보다. 그러면 근처에 카구팔.
백육십 방향에 있는 새끼들 이쪽으로 오는 것부터 좀 막아야 돼.
아, 뛴다 뛴다. 이거 삼백오십 방향에서 아까 그 Anosi가 보급 뛴다는 쪽.
몇 방향? 와?
아니, 딴 쪽으로 뛰긴 뛰었는데 이쪽으로는 안 왔어. 쟤네는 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던데.
야, 이 새끼 발소리 듣고 뺀 거 같은데?
그러니까 발소리 듣고 숨은 것 같아.
어, 이쯤, 이쯤, 이쯤으로 뛰는 것 같았어. 파란 핑 좀.
아, 또, 또, 또 뛴다, 또 뛴다, 또 뛴다.
또 뛴다, 또 뛴다.
아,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보인다, 보인다.
아, 아 포지션 옮겼네.
어, 백, 백오, 백팔십오, 팔십오.
진짜 뭐랑 싸운다.
빼, 빼, 저 나무 위에 있다, 나무 위에 있다. 야, 우리 뒤로 빼, 우리 뒤로 빼.
아, 확인. 제일 능선 위에 있다.
어, 저기 쟤들이 싸우라고 해.
어, 일단
야, 야, 이러면,
난 뒤에서 오는 거 볼게.
핑 쪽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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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우리가 뒤를 잡을 수 있거든? 아, 근데 백육십 방향에 있는 애들도 봐야 돼.
어, 왼쪽에 차가 뭐야?
뭐, 바로 앞이다.
아, 잠깐만.
왼쪽에, 뭐, 왼쪽에, 왼쪽에, 어, 왼쪽에!
웅 맞는다.
어, 봤어, 봤어, 봤어.
웅저씨 맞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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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숨어, 숨어. 숨어서 피 채워. 우리 앞에서 싸워야 돼.
저기 나무에 있다, 저기 나무에.
어, 봤어, 봤어. 나무 있는 거. 저 위에 뛰고도 있네. 우리 위치는 들켰네, 내 때문에.
자기장 딱 걸쳤다, 저기.
우리 또 딱 중앙.
자, 거기 위험하지 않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쟤, 오우, 개잘 쏘는데 뭐지, 이거?
아니, 거, 거기 말고 그 밑에 있다니까?
어디?
바위 뒤에 숨었다.
뽕방향으로 지금 엔더블유, 엔더블유, 엔더블유. 어, 거기, 거기, 거기 나무.
엔더블유
어, 거기 지금 가리는데, 가린데. 나무가 가린데.
팔인데?
야, 사십 방향이 저기 있어, 사십 방향에.
아래쪽에 하나 있다니까, 그러니까?
사십 방향이 저기 있어.
아, 뭐, 나도 내려와서 봐야지, 봐야지.
있었어. 자기장
어,
사십 방향이 저기 있어.
끝자락에 있어, 저기 끝자락에.
앞에 있다.
끝자락에?
끝자락 나무 있어. 끝 봐봐.
쳐보고 있는다고, 미니 못 본다고.
우리 뒤에 있는 거야, 저기?
어, 이게 약간 저기,
할배, 내 기준이야? 내 기준이야?
야, 우리 뒤에 있다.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어디, 어디?
내, 내 뒤에, 내 뒤에. 우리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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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백사십 쪽.
아, 보인다, 보인다.
어, 나무 아래.
그냥 대충 내가 본 데 어디냐면 저기 케이 쓰리 있잖아. 그쯤 끝자락에 있어.
내가 완전 내려왔거든.
아, 서로 맞췄어. 서로 맞췄어. 카우팔 한 대 백사십. 오른쪽으로 뛴다. 오른쪽으로.
왜, 왜 안 보이지? 거기 있어? 수류탄 던진데?
지금 살짝 능선이랑 걸쳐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저 나무 뒤.
잠깐, 수류탄 깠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할배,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할매가 아니야, 나긴 한데. 어, 가고 있어.
여기서 구해줄게.
아, 제 카우팔 한 대 맞췄는데. 깬다. 아니야, 나 버려, 나 버려.
아, 씨발, 쏘다.
아, 씨발.
아, 지금 양각이야.
저기 있었네.
바로 옆에도 있네.
내가 말했던 게 쟤였는데.
오, 뭐야.
아!
오른쪽에, 아, 오른쪽에 쐈어. 씨.
양각이다.
어, 우리 뒤에.